이 서이초 교사의 사십구 재를 추모하기 위해 교사들이 다음 달 사 일에 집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이 평일인 이날 교사들은 재량 휴업이나 개인 휴가 등을 활용해 참여하기로 했는데 이 교육부는 불법 집단 행위라는 입장입니다. 먼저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네, 취재기자 전문가와 함께 이번 교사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은선 변호사 그리고 송성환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먼저 송 기자, 이 교사들이 추모 집회를 예고한 다음 달 사 일이 평일입니다. 이 교사들은 어떻게 참여하겠다는 계획입니까?
네, 이번 구월 사일 공교육 멈춤의 날은 말씀하신 대로 월요일입니다. 어, 교사들은 단체 행동권이 없기 때문에 개인 연차나 병가를 활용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오늘 오전 열 시 기준으로 이번 집회 혹은 연가에 동참하겠다고 나선 교사는 칠만 칠천여 명이었는데요. 어, 전국 유초중고 교사 오십만 칠천여 명의 십오 퍼센트가 넘는 숫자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 숫자는 계속 늘고 있는데요. 서울 서이초 동료교사 이십여 명도 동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연가나 병가를 쓴 교사들이 많다 보니 이날 하루 휴업에 들어가겠다고 한, 한 학교도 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약 사백여 개 학교가 재량 휴업 소식을 알렸습니다.
네, 참가하겠다는 교사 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교육부 입장 어떻습니까?
네, 교육부는 이 같은 교사들의 움직임이 불법 집단 행동으로 학생들의 학습권을 침해하는 행위라는 입장입니다. 어, 교육부는 어제 공문을 통해 재량 휴업은 비상재해와 같은 긴급한 상황이 아니면 학기 중에 지정할 수 없다고 일선 학교에 안내했는데요. 어, 또 교원은 특별한 사유가 있지 않으면 수업일에 휴가를 사용할 수 없고 이번 사안은 그 특별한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늘은 교, 교육부 장상윤 차관이 시도교육청 부교육감들과 만나 이번 공교육 멈춤의 날과 관련해 학사 운영과 복무관리 등에 대해 대책회의를 열기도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장 차관은 구월 사일을 재량 휴업일로 지정하려는 학교장에 대해서 재량권을 일탈한 법령 위반이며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조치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교육부 입장 결국은 집회 참여를 자제해달라는 거죠. 이 재량 휴업과 연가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 집회 자체가 불법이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라고 규정을 했는데 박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무조건 위법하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초중등교육법과 관련 판례의 법리에 따르면 급박한 사정이 있거나 보호자의 의사에 반하지 않는 한 재량휴업은 허용될 여지가 있습니다. 어, 교권 침해 사안의 중대성, 시급성을 고려할 때 급박한 사정이 인정될 여지가 있고 어, 또 관련한 학교의 판단이 존중되어야 하며 학원이나 학부모 설문조사를 통한 어, 재량휴업 결정은 보호자 의사에 합치합니다. 이미 자녀와 함께 공교육 멈춤의 날 집회에 동참하기 위해 또는 선생님들의 집회를 격려하고 지지하기 위해서 체험학습 신청을 한 학부모가 적지 않은데 어, 이런 사정에 고려 없이 조문을 그저 기계적으로 적용해서 위법하다고 단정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법리적으로는 그렇다. 지금 박 변호사님께서 추모 움직임이 교직사회를 넘어서 이 학부모들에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지적을 해주셨는데, 송 기자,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네, 지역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학부모들도 교사들에게 힘을 보태자는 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공교육 멈춤의 날인 다음 달 사일 교회 체험학습을 신청해서 학습권 침해라는 부담을 덜어주자는 건데요. 교회 체험학습은 법에 따라 학칙으로 정해진 날짜만큼 현장 체험, 가족여행, 친척 방문 등의 사유로 보호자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엔 이날 교회 체험학습을 신청했다는 인증글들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체험학습 신청 인증글을 올린 한 학부모는 대한민국 모든 선생님들에게 응원이 됐으면 좋겠다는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댓글에서는 본인도 동참하겠다는 학부모들의 반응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학사 운영과 교사들이 책임지고 있는 교육청들은 또 이 지역마다 입장이 엇갈리는 모양입니다. 어떻습니까?
네, 집회 자제를 요청한 교육부와 입장을 같이 한 교육감은 경기 임태희 교육감과 강원 신, 신경호 교육감입니다. 임 교육감은 교권을 위해 학생 수업을 멈추는 것은 정당화될 수 없다고 밝혔는데요. 어, 교권 보호 관련 입법이 진행되고 있고 교육당국도 대책 마련에 노력하고 있는 만큼 집회 참여를 자제해달라는 겁니다. 반면 서, 서울, 서울 조희연, 전북 서거석, 세종 최교진 교육감은 이번 교사 집회에 대해 공개적으로 지지 의사를 밝혔는데요. 조희연, 조희연 교육감은 구월 사일 추모와 애도의 마음으로 모인 선생님들을 끝까지 보호하고 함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대해 장상윤 차관은 일부 교육감들이 불법적 집단 행동을 지지하고 조장하고 있어 깊은 유감을 표한다는 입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 선생님들이 근본적으로 원하는 조치죠. 이 교권 보호 법안 이야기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박 변호사님, 이 교육부가 엊그제 이 교권 보호 종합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사실 종합방안에는 교육부의 의지만으로 어, 할 수 없는 내용도 다수 있습니다. 종합방안 중에 민원처리 시스템 개선이나 생활지도 고시와 같은 경우에는 교육부가 확정해서 시행하면 되지만 핵심 개선책 중에 상당수는 국회를 통과해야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 국회에도 모두 서른한 개의 교권 보호 관련 법안들이 발의가 돼 있습니다. 어떤 내용들인지 좀 정리해 볼까요?
네, 총 서른하나의 법안들을 어, 선생님들께서 어려움을 겪고, 겪고 계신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생활지도 곤란 문제 해결을 위한 법안이 있습니다. 현행 법령 하에서는 학급에서 학생들을 때리는 정서행동 위기 학생의 몸을 잡거나 그 학생을 교실 밖으로 분리하는 등의 생활지도를 할 수 없습니다. 악성 민원과 아동학대 신고가 잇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육부는 생활지도 고시로서 이런 경우를 지도할 수 있다, 분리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긴 했지만 제도적 장치가 부족한데 국회 법안 중엔 그 생활지도의 근거와 분리의 근거를 제도적으로 마련한 것이 있습니다. 분리된 학생을 누가 어디서 어떻게 지도할지, 그 재원은 어떻게 마련할 것인지 등을 구체적으로 담고 있어서 이러한 법안의 통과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교권 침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법안들, 즉 교사가 정서행동 위기학생 지도 내지 학교폭력 제지 등의 교육을, 교육활동을 할 때 학생, 학부모가 이에 반발하여 폭력적 대응을 하거나 악성 민원을 제기하는 등의 교권 침해로부터 교사를 보호하기 위한 법안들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민원 처리 절차에 대한 개선안, 무고나 공무집행 방해, 언어폭력과 상습 강요 민원 등을 교권침해에 포함하는 안, 교권침해 학생을 즉시 분리하고 교권침해 학부모에게도 과태료 부과 등의 조치로서 특별교육을 강제한다거나 교권침해 학생이 받은 조치 처분을 생활기록부에 기재하는 교권침해에 대한 조치 추가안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분별한 아동학대 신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용 측면과 절차 측면의 법안들이 다양하게 발의되어 있습니다.
예, 사실 선생님들께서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무분별한 아동학대 신고 문제입니다. 관련한 법안들은 어떻게 준비되어 있습니까?
네, 일단 현재 국회에서는 어, 교사의 정당한 생활지도는 아동학대에 포함하지 아니한다, 어, 학교 내 아동학대를 보지 않는다, 이런 학교 내 아동학대 개념을 어, 재정립하는 방안에 대해서는 어, 지금까지 마찰을 거의 빚지 않아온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초중등 교육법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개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전히 아동학대 신고가 남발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어, 이와 관련하여 최근 아동복지법 제십칠 조 제오 호 정서학대 개념과 관련한 헌법소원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정서학대의 개념이 모호해서 신고가 남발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를 해결해 보려는 그런 노력으로 보입니다. 다만 무분별한 아동학대 신고를 막기 위해서는 그 외에도 절차 면에서, 어, 개선하는 것, 즉 아동학대 처벌 특례법을 좀 살펴보는 그런 노력이 필요한데 안타깝게도 현재 국회에서는 이에 관한 논의가 거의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쉬운 부분들도 있네요. 그러니까 학교 내 아동학대 개념의 재정립만으로는 근본적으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짚어주신 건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어, 아동학대 처벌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아동학대 처벌법은 이천십사 년 이른바 칠곡 아동학대 사망 사건을 비롯한 그런 가정 내 아동학대 문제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부각되면서 이를 해결하고자 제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정 내 아동학대를 전제로 만들어진 이러한 아동학대 처벌법이, 어, 의심만으로도 신고 의무 등이 발생하게 하는 그런 아동학대 처벌법이 학교 현장에 그대로 적용된다는 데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개정안들이 현재 국회에 발의가 되어 있는데요. 이 법안들의 어, 핵심은 교육청 내에 전문적인 기구를 두는 것, 그것에서 바로 시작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어, 이 기구는 일단 학부모의 문제 제기가 무고성 신고인지 여부를 살펴서 걸러내고, 그 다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건이 경찰로 가게 되면, 어, 경찰로 의견을 제출하도록 하며, 그리고 담임 배제, 어, 동선 분리 이런 분리 조치에 대해서 학교장이 임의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 기구가 충분히 심사를 해서 결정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기구의 이름은, 어, 아동학대 전담기구, 아, 학교 아동학대 심의위원회 등, 어, 다양한 법안별로 이름도 다양합니다. 이십삼 일 교육부 발표에 따르면 교육부는 경찰청과 협의해서 수사기관이 교육청의 의견을, 어, 듣는 정도, 그 정도로만 개선을 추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교육청 차원에서 무분별한 신고 자체를 거르게 하지는 못하고, 또 이미 신고가 수사기관에 접수된 다음에는 다만 그냥 의견만 전달하게 할 수 있는 것이어서 실효성에 의문이 듭니다. 현재 아동학대 처벌법에 의심시 신고 이 규정이 있는 한 악의적인 아동학대 신고자를 무고죄로 처벌할 수도 없습니다.
어, 따라서 근본적으로 교육청의 전문기구를 두는 아동학대 처벌법 학교 버전이 어, 마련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의심만 되어도 신고해야 된다. 이 규정을 학교의 특수성을 고려해서 개정해야 된다라는 지적해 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현재 이 국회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사안 중에 하나가 이 교권 침해 기록을 생활기록부에 남기는 방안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음. 저는 상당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학폭 생기부 기재로 인한 학교 현장의 상황, 학교, 학교 현장의 문제, 이것만 봐도 그 위험성을 짐작할 수가 있는데요. 이천십이 년 학폭 조치 사항을 생활기록부에 기재하기 시작하자 그 이전까지 단 한 건도 없었던, 어, 행정심판을 비롯한 불복쟁송이 등장을 했고 그 다음에 급속하게 증가를 했습니다. 어, 내 아이의 생기부에 낙인이 찍히는 것을 편안하게 받아들일 부모는 없습니다. 이것은 비단 입시에 불이익을 받는 것, 그것 외에도 그렇습니다. 어, 교권침해 생활, 생활기록부 기재 시행 시에 학부모 중에는 내 아이의 장래를 위해서 불복쟁송을, 어, 제기하는 것은 물론이고 보복성으로 교사, 교사를 상대로 마치 학폭에서의 마폭처럼 아동학대 맞고소, 맞신고를 하는 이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학교 현장은 소송판이 되고 교사들은 아동학대로 신고될 위험이 오히려 높아지게 됩니다. 실효성 외에 교육적 효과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어, 선생님의 권리를 침해해서 교권 침해 학생으로서 조치사항에 기재된 학생은 그것으로 인해서, 음, 반성을 하기보다는 그 불이익을 피하기 위해서, 어, 부모님과 함께 소송을 하는 그 과정에서 법기술을 이용해 불이익을 피하는 법, 오히려 이것을 배우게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비교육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와 같은 조치는 어, 학생에게도 좋지 않고 교사들에게도 좋지 않고 오로지 변호사들에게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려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예, 송성환 기자, 예, 오늘 교육위 전체 회의에서 이런 일부 법안들은 처리될 것이다라는 전망도 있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네, 일부 법안들은 지난 수요일 법안 소위에서 이미 의결이 됐습니다. 예, 앞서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어, 교원의 정당한 생활지도는 아동학대로 보지 않는다는 내용의 초중등교육법 개정안이 소위를 통과했습니다. 또 유치원 교사에게도 생활지도권을 인정하는 내용, 교원이 아동학대 조사를 받을 때 교육감이 의견을 제출할 수 있도록 한 내용 등입니다. 어, 빠르면 오늘 전체회의에서 의결할, 의결될 수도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있었는데요. 일단 법안 처리는 구월로 넘어갔습니다. 김철민 국회 교육위원장은 다음 주인 삼십일 일 법안 소위를 한 번 더 열어서 여러 법안들을 병합하고 최종안을 만들어서 다시 의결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번에는 조금 다른 현안을 짚어보겠습니다. 당장 이 학기부터 이 초등학교 현장 학습이나 수학여행이 좀 지장을 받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던데 어떤 내용입니까?
예, 결론부터 말하면 앞으로 초등학생들이 현장학습이나 수학여행을 갈 때 사십오 인승 전세버스가 아니라 노란색 어린이 통학버스를 타야 되는 겁니다. 어, 지난해 제주교육청이 이 같은 내용을 법제처에 문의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법제처는 어, 통학은 학교와 집 사이 이동만 의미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수학여행에서도 버스가 이용되는 것도 통학에 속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경찰청은 이 법제처 판단을 근거로 만 십삼 세 미만 초등학생 어린이가 현장 체험학습이나 수학여행을 할 때는 통학버스를 이용해야 한다는 내용의 공문을 지난달 말 교육부와 관계 부처에게 보냈습니다. 어, 어린이 통학버스로 신고받으려면 차량을 전부 노란색으로 칠해야 하고 속도 제한 장치나 어린이용 안전띠 같은 각종 안전장치를 설치해야 하는 부담이 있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 숫자가 많지 않고 또 전국 학교가 비슷한 움-, 시기에 움직이는 체험학습이나 수학여행을 모두 감당하기에는 부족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 이미 학사 일정을 짜놓고 버스 업체 등과 그 계약을 끝낸 학교 현장은 갑작스러운 소식에 당혹스럽다는 반응입니다.
네, 일단은 유권 해석이 나왔고 안전을 생각하면 좀 이해가 가는 측면도 있기는 하지만 이 학교 현장에서는 혼란이 불가피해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네, 정부 당국도 급하게 대책 마련에 들어갔는데요. 네, 이주호 부총리는 오늘 국회에 출석해서 노란, 이른바 노란버스 문제는 경찰청과 긴밀하게 협의하고 있다면서 실무 협의도 오늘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철민 국회 교육위원장도 경찰 관계자를 만나 보안 입법이 될 때까지 경찰청 지침을 유예해달라고 오늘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이 학기 개학과 함께 학교 현장도 조금은 어수선한 모습인데요. 관련한 내용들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